78번 문제 보면 A도씨 D기압으로, 자, 온도 압력이 같죠? 그러면은 기체 부피와 몰수는 비례관계다. 피스톤의 높이가 4cm에서 6cm, 12cm로 변화했다. 그러면 이것이 바로 부피니까, 자, 이것이 바로 몰수 변화가 되겠죠. 그렇지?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봐봐. 1몰의 B를 추가했더니 4cm에서 6cm, 아, 2cm가 증가했네. 그럼 2cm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1몰에 해당하는 부피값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봐봐요. 자, C를 45리터를 추가했더니 6cm에서 12cm, 즉 6cm가 증가했으니까 몇 몰이 증가했다? 2cm가 1몰이니까 6cm는 3몰이 증가했다. 그러면 3몰의 부피가 45리터니까 아, 1몰의 부피는 얼마가 된다? 15리터가 될 것이다. 그래서 기역보기 맞아요. 그러면 1몰의 부피가 15cm고 15리터고 그 다음에 A가 4cm니까 요거는 2cm가 1몰이니까 뭐야? 여기는 4cm죠. 그러면 여기는 A는 2몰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A의 분자량은 2몰의 질량이 56이니까 1몰의 질량 28이 되겠고요. 그치? 자, 다음에 1몰의 B를 추가했어. 그리고 나서 45리터의 B를 추가했지. 그래서 A의 화학식량 니은 보기 28, 맞고요. 그 다음 디귿 보기 45리터 C의 질량이 6g이라면, 아, 아까 45리터는 3몰이었지. 그럼 3몰의 질량이 6g이니까 1몰 C는 2g이 되지. 그래서 C의 분자량은 자, 2가 나올 거야. 그치? 그러면 B를 넣기 전에 A의 밀도는 넣어준 C의 밀도의 7배다. 자, 온도하고 압력 같아. 기체의 밀도와 기체 분자량은 서로 무슨 관계? 비례 관계가 성립이 된다. 그러면 A의 분자량이 28이었고 C의 분자량이 2니까 14대 1. 그러니까 7배가 아니라 14배가 된다. 14배가 돼야 되니까 기역, 니은만 답이 되겠네요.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79번 문제 보면 방금 풀었던 문제랑 같은 유형의 문제가 되겠지. 이제 그러니까 같은 유형의 문제니까 똑같이 푸는데 1몰의 부피가 24리터라고 주어졌어. 그치? 그러면은 요 24리터이기 때문에 주어진 부피 6리터, 18리터, 21리터의 몰수를 먼저 찾아줍니다. 4분의 1몰이 되네. 6리터는, 18리터는 4분의 3몰이 되고, 자, 21리터는 8분의 7몰이 됩니다. 그러면 xg의 B는 2분의 1몰이 되겠지. 왜? 2분의 1몰이 증가했잖아. 다음, 자, 여기 xg의 A는, 오씨, 뭐야 이거? 자, 우리 보자. xg의 A는 8분의 6이니까 8분의 1몰이 증가했네. 그쵸? 자, 그러니까 1몰 B의 질량은 뭐냐? 1몰 B의 질량은 2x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1몰 A의 질량은 8x가 되는데, 지금 가를 보면은 4분의 1몰이 16g이야. 그러니까 1몰의 A는 64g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64가 되니까 X는 8이 나오겠죠. 그러면은 B의 분자량은 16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X가 8 나오죠. 그럼 그대로 계산하면 되지. B의 분자량이 16이고 A의 분자량은 64고 X는 자, 8이 되잖아. 그치? 그러면은 8, 32, 4, 16. 그러면 이렇게 하면 4가 되니까 4, 8, 32. 그치? 그래서 답은 32, 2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문제를 풀어볼까? 자, 90번 문제 좀 볼까요? 자, 요 문제는 실험식 분자식과 관련된 내용이다. 그치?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 문제 풀 때 일단은 질량비가 주어졌지. 그러면 탄소하고 산소가 질량비니까 3대 4의 질량비를 원자량 탄소 12, 산소 16으로 나눠주면은 1대 1의 몰수비가 나옵니다. 다음, 산소의 질량 백분율이 수소의 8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걸 통해서 산소와 수소의 질량비가 8대 1이란 뜻이에요. 그럼 원자량 산소 16으로 나누고 수소 원자량 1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1대 2라는 몰수비가 나와요. 그렇다면 탄소 대 수소 대 산소의 몰수비는 자, 이렇게 나오겠지. 탄소 산소가 1대 1이고 산소와 수소가 1대 2니까 1대 2대 1이라는 몰수비가 나오니까 구하고자 하는 실험식은 CH2O가 나올 겁니다.
그런데 분자를 구성하고 있는 수소 원자수가 4래요. 그러니까 분자식은 어떻게 돼? 탄소 2개, 수소 4개, 산소 2개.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겠지. 그래서 구성 원자의 몰수비는 탄소와 산소가 1대1, 니은 맞고, 분자식은 탄소 2개, 수소 4개, 산소 2개니까 기역보기 틀렸고. 자, 그 다음 1몰의 X가 완전 연소하게 되면은, 그러면 탄소 2개, 수소 4개, 산소 2개가 연소하게 되면 CO2하고 물 나오잖아요. 그쵸? 그럼 탄소 2개가 있으니까 CO2 앞에 2 붙이고요. 자, 수소가 4개 있으니까 H2 앞에 2를 붙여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계수비가 1대 2대 2이기 때문에 1몰을 연소시켰으면 2몰의 CO2와 2몰의 물이 생성이 된다. 그래서 2몰의 물이 생성이 됩니다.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